하나님께서 사사로 사명을 주시며 세운 자이건 아니면 저와 여러분처럼 개개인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심이건 그 하나님의 부르심은 전적인 은혜라는 거예요. 어디를 찾아봐도 입산이 어떤 조건이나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에 사사가 되었다는 말 한마디가 성경 어느 곳에서 기록되어져 있지 않아요. 그러면 이 하나님의 부르심은 도대체 뭐냐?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. 그냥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렇게 아들을 주시기까지, 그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 그렇게까지라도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으시고 싶으셨어. 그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, 그 조건에 대해 묻는다면 하나님의 부르심은 전적인 은혜라 말할 수밖에 없더라라는 거죠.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일꾼이 된 것은 전적인 은혜구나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.